네, 2021년 정부 지원 사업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그리고 스타트업들의 입장에서 주목해야 될 과제, 지원 사업이 어떤 것이 있을까? 네, 이걸 주제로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자, 이 방송은 제가 매주 진행해드리는 ITC 위클리의 번외편 방송입니다. 정부 과제를 지원하실 그런 스타트업들을 위해서 특별히 제작해드리는 방송입니다. 저는 스타트업 전문 컨설팅사 디토파트너스 그룹의 최유환입니다. 자, 2021년 정부 지원 사업이 이제 발표가 됐는데 그걸 일단 한번 개괄적으로 한번 볼 겁니다. 근데 이 전체 사업들이 일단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거고요. 그죠? 그리고 그 중에서 스타트업들이 과연 어느 과제, 어떤 지원 사업에 주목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크게 이제 두 가지 어젠다로 오늘 한번 다뤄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떤 것이 있냐? 사실은 좀 허무하실 수 있으나 제가 보기엔 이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 과제를 다 모아보면 거의 200개에 달하는 그렇게 많은 과제와 지원 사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밑에 이렇게 달아놨죠. 정부 과제를 서칭하기. 이거를 검색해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알아내는 방법을 오히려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차라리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모호하게 써놨는데 관련 사이트에 접속하고 그 사이트에서 자료를 다운로드하고 훑어보고, 그리고 이제 정리된 엑셀 시트에서 검색하고 마지막으로 담당자에게 문의하자, 이렇게 써놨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뭐냐 하면 일단 관련된 사이트 접속, 이 사이트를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업마당이라는 곳에 정책뉴스에 2021년 지원사업 설명회 개최 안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 공지사항 자체는 지원사업 설명회에 대한 안내인데요. 그런데 실제 내용을 보면 이렇게 온라인 종합 설명회, 이게 실제로 이미 했죠. 그리고 유튜브 가면 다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링크 가서 뭐 제 방송이 아니라 그냥 이걸 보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여기까지 오실 수 있도록 안내를 <laughs> 해드리는 뭐 그런 역할이 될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이 뒤에 제가 따로 뽑아놓은 과제들이 있으니까 또 계속 보시면 의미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유튜브에서 요 설명회를 다시 보시는 거 추천을 또 드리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 공지사항의 밑을 보시면 각 지방청별로 향후에도 이렇게 액세스 하실 수 있게 이런 어떤 그 주소들, 홈페이지 링크들이 다 이렇게 상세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후에도 내가 속한 지방에 어떤 이벤트들이 있고 어떤 지원 사업들이 있는지를 계속 보시려면 주기적으로 이제 요 링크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설명의 발표 자료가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보의 지원 제도나 소상공인 분야, 수출, 금융, 뭐 창업 벤처 분야, 판로 지원, 또 중소기업 R&D 지원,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있는데, 요런 내용들이 자 밑에 이 첨부 파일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특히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두 번째 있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정리를 해놓은 지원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그리고 유관기관에서 정리를 해놓은 지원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요 두 문서들은 몇백 페이지에 해당되는 그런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zip 파일로 되어 있는 요게 바로 이 여기에서 지금 이 공지를 했던 이 설명회의 발표 자료입니다. 발표 자료. 그러니까 PPT에 기반의 그런 자료인 것이죠. 그래서 요걸 다운받으면 여기에서 좋은 내용들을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제가 먼저 다운을 받아놨는데, 자, 앞에서 말씀드린 뭐 기보, 뭐 R&D, 소상공인 수출 뭐 쭉 해서 이 분야별로 이렇게 자료가 있죠. 실제로 이 자료를 한번 열어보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뭐 그래서 뭐 지원 목차를 볼까요? 뭐 지원 개요, 뭐 작년의 성과, 뭐 올해 달라지는 점, 그 다음에 올해 주요 사업 안내로 우리는 이제 여기에 관심 있는 거죠. 그래서 쭉 넘기다 보면은 네, 성과 넘어서 달라지는 점 넘어서 주요 사업 안내, 그럼 어떤 사업들이 있다, 뭐 예산은 얼마고, 뭐 자격은 어떻고, 뭐 지원 뭐 한도, 지원 대상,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보시면 돼요. 또 우리의 주로 해당되는 게 또 창업 벤처. 그럼 여기서도 뭐 어떤 시책들이 있는지, 예, 여기 3번에 지금 아까 제가 미리 열어놔가지고 어떤 시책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쭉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타이틀과 이런 타이틀과 내용들을 대략 보시고 이게 나한테 해당이 되겠다 싶으면 그때 가서 이제 중소벤처기업부 혹은 유관기관의 이 상세 자료, 이 상세 자료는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거의 백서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실래요? 이게 보면 500 몇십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예. 560페이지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걸 이제 쭉 내리면 아주 구체적인 사업 하나하나에 대한 뭐 이렇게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예요. 뭐 제출 서류는 뭐고, 뭐 절차는 어떻고, 문의처는 어디고, 뭐 언제 공고를 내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쭉 나와 있는 아주 구체적인 이제 백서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있는 거를 먼저 열어보시고 대략적으로 아, 이 과제가 나한테 맞겠다 싶으면 여기에서 구체적인 내용을 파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카테고리별로 보는 것도 좀 이게 뭐 다 열어보기 귀찮다 그러면 또 제가 운 좋게 이 스타트업 레시피라고 하는 또 뉴스레터 업체에서 만든 그런 이제 파일을 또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 파일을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뭐 사업명, 사업 개요, 지원 내용, 지원 대상 이렇게 엑셀로 다 정리를 하셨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키워드 서치를 하시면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예비 창업자다 그러면은 예비 창업자로 딱 치고 뭐 찾기 하면은 여기 예비 창업자한테 해당되는 과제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만 다 검색을 먼저 해보시고 아, 여기에 해당이 된다 싶으면 아까 말씀드린 이런 구체적인 파일을 열으셔서 여기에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쭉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아까 보신 이 링크에 들어가셔서, 이 링크에 들어가셔서 요 자료들을 먼저 좀 받으시고요. 요 PDF로 돼 있는, 그리고 또 요 엑셀 파일, 요것도 사실 역시 구글 드라이브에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 영상에 description 있잖아요. 거기에 요 링크, 요 사이트 링크하고 요 엑셀을 받으실 수 있는 구글 드라이브의 링크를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보시고 클릭하시면서 구체적인 자료를 받으셔서 본인의 사업에 맞는 그런 내용이 뭐가 있는가 이걸 한번 서치를 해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은 건 꼭 담당자에게 문의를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부 과제라는 게 다 똑같을 것 같지만요. 결국은 부처가 다르고 시행기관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용어도 다르게 해석하거나 똑같은 예를 들면 뭐 과제 지원의 항목이 있는데 이 밑에 있는 그 세부적인 요건이나 채워야 될 내용들은 다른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들을 보시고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다 하더라도 미심쩍거나 아니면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하신 부분들은 적극적으로 사실 담당자에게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제 경험상 그렇게 문의를 했을 때 생각보다 이런 것들을 많이 얻게 돼요. 아, 이게 이런 내용이었구나, 이런 걸 의도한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되기도 하고, 또한 어떤 경우도 있냐면 굉장히 가이드만 보면 막 복잡하게 써 있는데 막상 담당자랑 통화를 해보니까 아니 뭐 그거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뭐 이런 <laughs> 것들을 얻게 돼요. 그러면 아무래도 짐을 좀 덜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이 담당자가 적극적으로 문의를 하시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좋겠다 싶고요. 이 밑에 바가 안 없어지네요. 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밑에 바가 안 없어지는데. 자, 그러면 스타트업이 주목해야 될 지원 사업은 뭘까? 제가 몇 가지를 좀 뽑아봤어요. 대표적인 것들. 그러니까 많은 스타트업들이 관심을 갖는 그런 과제들인데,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예비 창업 패키지입니다. 이게 창업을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화를 지원하면서 뭐 창업 교육, 멘토링, 뭐 시제품 개발, 마케팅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는데, 말씀드린 대로 기술 기반 창업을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입니다. 그리고 공고일 기준으로 사업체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자가 대상이에요. 규모는 이제 1,000억 원 정도 되고 1,530팀 내외인데 최대 1억까지 지원한다고 하니까 1,500팀인데 1,000억인데 1억까지는 원래 1,500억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최대 1억이고 여기 거의 한 10%에 해당되는 업체들만 거의 1억을 받고 나머지는 이제 이 뿜빠이 하는 거예요. <laughs> 나눠 갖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회사는 뭐 이런 이제 예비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 적게 받으면 3천만 원도 받고 뭐 5천만 원도 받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때 그때 그 기관의 예산 안에서 선정된 팀을 대상으로 이렇게 나눠서 이제 그렇게 갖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굉장히 많이 이제 지원하시는 사업 중에 하나죠. 예창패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아직 그 창업을 하지 않으신 경우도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도전 K스타트업 두 번째로 중기부, 교육부, 과기부, 국방부 이런 부처 합동으로 창업 경진대회 개최하고, 그 다음에 유망한 창업자를 발굴해서 포상과 창업 후속 지원을 한다. 그래서 여기도 역시 예비 창업자도 해당이 되고요. 또 창업자도, 창업팀, 그러니까 이미 이제 회사가 있는 경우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21억에 20개 팀 내외인데, 그럼 평균 1억인데 여기 보면 최대 3억 이렇게 써 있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상위권에 있는 회사들은 최대 3억까지 받고, 나머지 회사들은 거의 1억 언더에 몇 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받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요 과제도 K스타트업, 도전 K스타트업도 꽤 이제 많이들 지원하시는 그런 과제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예창패 보셨는데 이제 초창패가 있습니다. 초창패. 이거는 이제 예비 창업자는 해당이 안 되고, 초기 창업 패키지라서 초기 기업들, 창업 3년 이내에 해당되는 스타트업이 이제 이 창업 아이템 사업화할 수 있도록, 그죠? 그런 자금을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대상은 역시 이제 창업 3년 이내 기업이고, 규모는 960개사 약 1000개사 정도 되는데 1000억 원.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평균적으로는 한 1억 정도 되는 그런 이제 느낌이죠. 그래서 사업화 자금, 시제품 제작이나 마케팅에 소요되는 사업화 자금에 최대 1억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특화 프로그램 해서 아이템 실증 검증이나 투자 연계 이런 것들을 지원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구체적으로는 실제로 일정이 나오고 구체적인 어떤 프로그램이 발표가 되면은 이제 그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신청 접수하는 요 란들을 계속 보시면서 한번 지원을 구체적으로 하실 때 요거는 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워낙 예창패, 예비 창업 패키지, 초창패, 초기 창업 패키지, 그 뒤에 나오는 창도패, 창업 도약 패키지, 요거는 거의 삼형제죠. 삼형제, <laughs> 트라이앵글. 그래서 요 세 개는 거의 세트처럼 움직입니다. 그래서 창업 전에는 예창패, 창업 초기에는 초창패, 그 다음에 그 뒤에 7년 미만으로는 창업 도약, 이런 식으로 쭉 이어져가는 그런 과제다, 이렇게 성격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창업 성공 패키지, 청년 창업 사관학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업자 발굴해서 역시 이제 사업화 이런 것들을 도와준다 이런 건데, 특징이 이제 만 39세 이하인 자의, 그러니까 청년 창업이잖아요. 청년 창업. 그래서 만 39세 이하인 자를 대상으로 해서 역시 3년 이내 창업 기업의 이제 대표자를 대상으로 뽑는, 역시 이제 한 1000명 정도의 968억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총 사업비의 70% 이내에서 최대 1억 정도를 지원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달라진 점이 하나 있는데, 과거에는 기술 경력자 같은 경우는 만 40에서 49세까지도 선발을 했는데 이제 이 부분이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즉 만 39세 이하로만 커트라인을 끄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 창업 중심으로만 선발하겠다, 이런 부분이 바뀌었으니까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창업 성공 패키지 두 번째가 이제 글로벌 창업 사관학교입니다. 그래서 DNA 분야, 데이터, 네트워크, AI 분야에서 뭐 유망한 창업 아이템이 있다든지 혁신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창업자. 근데 여기는 예비 창업팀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 창업을 안 했더라도 그러니까 3년 이하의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예비 창업자도 대상으로 해서 뽑는 거고요. 이거는 대신에 규모는 좀 작네요. 그죠? 60명에 109억 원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이제 그만큼 총 사업비 아까 청년 창업사관학교가 최대 1억이었는데 요거는 5천만 원 정도 지원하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구체적인 내용은 없는데 이 글로벌 창업사관학교라는 그 이름을 봤을 때는 아마도 요 DNA 분야에서 특히 이제 globally 의미 있는 수준의 기술을 개발하거나 뭐 글로벌로 나가는 그런 부분의 예산을 중심적으로 아마 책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과제들, 그러니까 과제 지원할 때 그런 내용들이 주로 쓰여져야 되겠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예창패, 초창패, 그리고 삼형제, 창도패. 창도패가 드디어 나왔는데 창업 도약기. 그래서 3년에서 7년 사이에 있는 기업의 scale-up을 이거는 도와주는 그런 사업이에요. 그래서 사업 모델에 대한 얘기, 사업 아이템의 고도화, 뭐 이런 것들이 중점적인 내용입니다. 주로 제가 실제로 저도 이제 경기창조센터에서 종종 이제 평가를 하는데, 평가도 하고 멘토링도 하고 하는데, 해보면 예비 창업 때는 진짜 아이템 위주로 보고요. 그리고 초기 창업 때는 그런 것들이 좀 제대로 구현이 될 수 있느냐 이걸 본다면 창업 도약 패키지에서는 확실하게 이게 scale-up이 될 수 있느냐를 중점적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즉 사업으로서의 성장 가능성이 있느냐를 진짜 중점적으로 봐요. 그래서 요거는 좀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창도패 같은 경우는 단순히 3년에서 7년 업력이 맞는다고 해서 지원하시기보다는 진짜로 이 사업이 우리가 뭐 1, 2년 내에 이렇게 쭉 이제 성장할 수 있다, 사업적으로. 그런 어떤 확신이 있을 때 사실 지원하시는 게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규모는 보면 뭐 1,020억 정도 책정이 돼 있고 1,080개사, 뭐 평균적으로 한 1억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최대 3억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역시나 이제 이것도 어느 정도는 좀 몇 천만 원씩 이렇게 받는 회사들도 있고, 많이 받는 회사는 뭐 이렇게 3억 이렇게 받는 분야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을 아까 말씀드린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도약 패키지 이런 거를 본인의 회사의 스테이지에 맞게 그리고 성격에 잘 맞게 그렇게 보고 이제 지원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이게 중복, 그 앞에서 좀 말씀드린 것들도 중복 여부가 거의 다 중복 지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잘 구분을 하셔서 잘 지원하시는 게 사실 좋습니다. 이게 아무데나 그냥 넣으시면 그냥 뭐 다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감안을 하셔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팁스가 있습니다. 팁스. 제가 또 이제 팁스 평가위원으로 지금도 이제 하고 있는데, 이 팁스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이거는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요 프로그램만큼은 웬만하면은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한번 해보실 만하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이 패키지 삼형제 그것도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고 굉장히 대표적인 과제죠. 근데 팁스가 제가 경험해보면, 심사위원으로서 경험해보면 참 촘촘하게 잘 돼 있고 아주 지원 프로그램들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일단 기본적으로 원래 팁스가 있고요. 나중에 생긴 pre-TIPS, post-TIPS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조를 한번 이해를 좀 하셔야 되고, 팁스는 뭐의 약자냐? Tech Incubator Program for Startup 이렇게 돼 있죠. TIPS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주로 기술을 개발하는 과제에 대해서 지원을 하는 과제예요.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규모는 올해 1896억 원 예산이 잡혀 있고, R&D 플러스 말씀드렸죠? R&D뿐만 아니라 사업화와 해외 마케팅까지도 포함을 해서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신규 400팀 정도 내외 이렇게 돼 있고, 7년 미만의 창업 기업을 대상으로 하고요. 이 말씀드린 대로 R&D, 사업화, 해외 마케팅 이런 것들을 패키지로 지원을 하는데, 기본적인 거는 R&D예요. 원래 팁스 취지 자체가. 그리고 이 팁스의 기본 조건, 전제 조건은 앞단에서 팁스에 지원하기 전에 먼저 엔젤 투자를 받아야 됩니다. 이 엔젤 투자라고 써 있어서 좀 애매하긴 한데 팁스 운영사들이 있어요. 대부분의 accelerator라고 하는 그런 그 accelerator 이 운영사들로부터 창업팀이 먼저 1억에서 2억 정도 사이에 돈을 투자를 받아야 돼요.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이거를 먼저 받고 나서 지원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지원 자격을 가지고 팁스에 지원을 하면 기본적인 건 R&D의 지원을 먼저 합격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최대 5억까지가 이제 꽂히게 되죠. 그리고 여기 이 R&D가 된다는 전제 하에서, 그리고 요즘에는 이게 통합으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한 번 이 대면 평가, 서면 평가를 진행할 때 R&D와 연계사업, 사업화, 해외 마케팅을 한 번에 평가하기도 해요. 그리고 따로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이 주제 자체는 나눠져 있는데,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운 좋게 진행이 되면 한 번에 이렇게 쭉 진행이 되고, 만약에 우리는 R&D만 지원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사업화도 필요하네 그러면 이제 따로 지원하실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R&D 통과하시면 5억, 그 다음에 연계사업까지 통과하시면은 각각 1억 해서 요렇게 두 개만 묶으면 7억이 되는 거예요. 예, R&D와 연계사업, 사업화, 해외 마케팅 1억씩 하면 총 7억이 되고, 앞에 우리가 엔젤 투자 받았죠? 뭐 2억을 받았다 치면 벌써 9억이죠. 거기다가 추가 연계, 엔젤 투자 매칭 펀드 최대 2억 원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10억에서 11억까지. 그러니까 굉장히 큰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 지원 사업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것 중에 가장 규모가 크죠. 지원 금액의 규모가 크기 때문에 경쟁률도 높고, 사실은 제가 실제로 평가위원으로, 심사위원으로 이렇게 가보면 이 지원하는 회사들의 퀄리티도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리고 그만큼 아주 철저하게 또 관리도 잘 되고 있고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저는 기왕에 이제 사업의 준비가 촘촘하게 잘 돼 있으시다면 팁스도 한번 이렇게 이 try를 해보시는 게 좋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pre-TIPS, post-TIPS가 뭐냐면 원래는 TIPS만 있었어요. TIPS만 있었는데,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TIPS에 들어올 만한 좀 좋은 싹을 가지고 있는, 그죠? 예, 새싹을 딱 봤는데 괜찮다. 그런 회사들은 우리가 그 앞 단계에서 좀 지원을 해주자 해서 pre-TIPS라는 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30억 신규 30팀 내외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실제로 거의 팀당, 회사당 1억 정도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post-TIPS는 뭐냐? TIPS를 잘 해서 졸업을 했는데 그 뒤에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144억에 신규 40개 팀 내외 이렇게 돼 있는데 요 post-TIPS 같은 경우는 최대한 5억 정도. 5억을 다 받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아마. 그죠? 144억에 40개 팀이니까. 근데 최대 5억 정도를 지원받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pre는 사업화 자금으로 1억, 포스트는 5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pre-TIPS부터 TIPS 그리고 post-TIPS까지 다 합쳐서 최대 이거 지원을 받는다. 그러면 거의 16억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16억, 17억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업은 굉장히 큰 사업입니다. 굉장히 큰 사업이고 그만큼 관리도 아주 철저히 하고 또 여기를 이제 지원 대상이 돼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졸업을 하고 하면 향후에 또 후속 투자를 받는데도 굉장히 좋은 어떤 레코드가 돼요. 그래서 팁스 사업에 한번 관심을 가지고 한번 try 해보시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인프라예요. 사실 과제라기보다는, 근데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인프라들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이건 제가 무슨 홍보위원도 아닌데 <laughs> 그냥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 창업 지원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킹도 하실 수 있고, IR 자리도 있고, 경진대회도 많이 하고, 멘토링 이런 것도 많이 연결해 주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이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일하시는 분들은 KPI 자체가 얼마나 많은 회사를 도와줬고 얼마나 책정된 예산을 적극적으로 썼느냐 이런 것들이 KPI이기 때문에 요 센터를 잘 활용하시면 생각보다 초기 기업들, 스타트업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적극적으로 잘 알아보시면 각 지역에 전국 17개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해당되는 지역에 이 센터에 문의하셔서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팁, 마지막 팁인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실제로 주관하는 그 기관의 담당자가 하는 말들을 저는 반드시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린 대로 여기 잠깐 보여드렸죠. 여기 잠깐 보여드린 대로 1월 12일 날 이미 이제 종합설명회는 한번 했는데, 자, 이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1월 29일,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 날 이 창업 지원과 관련된 내용, 창업진흥원에서 요 관련된 내용만 따로 뽑아서 또 소개를 하는 그런 자리를 가지신다고 해요. 온라인으로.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아무나 보실 수 있으니까 요런 내용들은 저는 제가 자문하는 스타트업 대표님들한테도 말씀드리거든요. 요 설명회는 꼭 한번 보시라고. 근데 보시면 여기 해당되는 내용들이 제가 앞에서 뽑아드린 내용들 많이 커버가 되죠. 그 외에 좀 특수하고 약간 작은 사업들까지 다 이제 포함이 돼 있는데, 주로 초기 기업들, 스타트업들에게 해당되는 과제들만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은 반드시 들어보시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최대한 정보를 연초에 많이 얻으시고, 과제에 대한 내용을 최대한 감을 잡고 올해 있는 사업들에 잘 도전해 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방송은 유튜브와 페이스북, 애플 팟캐스트, 네이버 오디오 클립, 그리고 팟빵을 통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주간 단위로 또 IT 업계의 이슈들을 제가 아주 잘 남다른 시각으로 분석해 드리니까요. 저희 방송 계속 구독해 주시면 많이 좋은 내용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검색창에서 디토파트너스 그룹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정부과제 지원 잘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네, 올해도 부디 좋은 사업들 많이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